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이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검찰이 드디어 이재명을 기소했습니다. 기대했던 영장 신청은 하지 않고 불구속 기소라서 아쉽기는 합니다만 이재명의 끝이 다가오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해온 수원지검 형사 육 부는 방금 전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제삼자 뇌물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수원지검은 이재명에 대해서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뇌물입니다. 그리고 외국환 거래법 위반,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등의 혐의로 이 대표를 재판에 넘겼습니다. 지난해 구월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한 이 대표의 구속영장이 서울중앙지검에서 기각된 지 구 개월 만입니다. 지난주 일 심 법원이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대북 송금 등에 대한 징역 구 년 육 개월의 중형을 선고한 데 따른 후속 조치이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 그리고 대장동 및 백현동 또 위례신도시 비리 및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이렇게 세 건의 재판에 제삼자 뇌물 혐의 재판이 겹쳐지면서 기소 사관왕에 올랐습니다. 네 건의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습 잡범들이나 조폭들이라면 몰라도 일반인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네 번째 기소입니다. 범죄 혐의와 관련해서는 가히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에 포함된다. 그렇게 봐도 무리는 아닐 것 같습니다. 검찰은 삼백여 쪽에 달하는 판결문을 정밀 분석한 뒤 재판부도 이 대표의 대북 송금 관여를 사실상 인정했다고 보고 이 대표를 기소한 것입니다. 이 대표를 구속 기소할 것이냐 불구속 기소할 것이냐를 놓고 검찰 내부에서도 굉장히 치열한 논쟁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결국 불구속 기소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이 대표는 이화영 전 부지사와 공모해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으로 하여금 경기도가 북한에 지급하기로 약속했던 황해도 스마트팜 지원사업비 오백만 달러를 대납하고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북한 측이 요구한 도지사 방북 의전 비용 명목 삼백만 달러를 대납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그 대가로 김성태 전 회장에게 쌍방울그룹의 대북 사업에 대한 경기도의 지원과 보증을 약속한 것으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날 이화영 전 부지사는 제삼자 뇌물 혐의로, 그리고 김성태 전 회장은 뇌물 공여 혐의로 추가 기소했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의 혐의에 대해서 사건 조작이다, 모해 위증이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면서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수원지검 검사들을 겨냥한 대북 송금 특검법을 발의한 데 이어서 수원지검 수사검사들에 대해서 탄핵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치 권력을 무지막지하게 휘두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검찰이 오늘 기소한 이재명의 혐의는 제삼자 뇌물 혐의와 외국환 거래법 그리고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세 가지입니다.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게 대북 사업을 돕는 대가로 경기도가 북한 측에 보내야 할 스마트팜 사업비와 이재명 자신의 방북비 등 팔백만 달러를 대신 내게 한 것이 제삼자 뇌물 혐의입니다. 또 이 돈이 세관 등 당국에 신고하지 않고 국외로 밀반출되었으며 유엔의 대북 제재를 어기고 북한 측에 들어간 것과 관련해서는 외국환 거래법을 어겼다는 것이 검찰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통일부 장관의 승인 없이 북한과 사업을 추진해서 남북교류협력법을 어겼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미 이재명이 기소될 것에 대비해서 삼중의 방탄막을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그 방탄막의 첫 번째가 대북송금 특검법입니다. 어, 지난 삼 일 이성윤 민주당 정치검찰사건 조작 특별대책단 소속위원이 국회 의안과에 대북송금 검찰조작 특검법을 제출했습니다. 둘째는 대북송금 사건 수사검사를 탄핵하겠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정청래 최고위원을 법사위원장에 앉혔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재명의 국회의원 배지와 당대표 직위 이런 부분들은 다른 또 추가의 방탄막이기도 합니다. 민주당이 법사위원장을 고집한 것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할 수 있는 최선봉에 설 수 있는 사람이 검찰이나 법원을 관할하는 법사위원장이기 때문입니다. 정청래는 벌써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제이 요구로 이십일 대 국회에서 폐기된 이른바 채상병 특검법을 상정하고 숙려기간 없이 곧바로 소위로 넘겨서 법안 심사에 돌입하기로 하는 등 속도전에 돌입했습니다. 아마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안건에 대해서는 더욱더 필사적인 속도전에 돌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주당의 삼중 방탄막 가운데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는 것은 수사검사 탄핵입니다. 수사검사 탄핵을 공식적으로 거론한 인물은 이재명 대표의 정무, 정무특보 출신입니다. 지금은 박찬대 원내대표의 비서실장을 맡고 있는 정진욱 의원입니다. 정 의원은 지난 칠 일 라디오에 출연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특검법에 거부권을 쓴다면 해당 사건 수사검사와 검사장의 탄핵 소추를 검토하느냐, 이런 진행, 진행자가 이렇게 질문하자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특검과 검사 탄핵을 연계시키는, 말하자면 특검 과정에서 검사의 위법 사항이 나타나면 탄핵을 추진한다, 그런 입장인 것으로 보이지만 특검이 거부권에 막히게 되면 곧바로 탄핵 카드를 꺼내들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이처럼 음, 대북 송금 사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이재명의 대권 과다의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로 대북 송금 이슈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사검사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직무가 정지되기 때문에 이재명 입장에서는 대선 전까지 삼심이 안 나오, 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시간 끌기 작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수사검사 탄핵은 수사뿐만 아니라 공소유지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국민적인 비난을 받더라도 실익을 챙길 수 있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와 함께 수사검사에 대한 탄핵은 검찰의 대북 송금 관련 수사가 차기 대권 주자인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사법적 탄압이다, 이런 점을 대북, 대중에게 각인시키겠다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심판 대상의 탄핵을 인용 결정하기 위해서는 중대한 헌법이나 법률 위반이 확인돼야 합니다. 이화영 대북 송금 사건에서 검사가 탄핵당할 정도의 중차, 중대한 사유가 없다는 것이 지금 일반 법조계 일반적인 시각이죠. 그래서 민주당이 탄핵 카드를 꺼내, 꺼내는 것은 국회의 탄핵안 가결 이후 직무가 정지되는 점을 노리고 수사검사 탄핵을, 탄핵안을 발의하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북 송금 사건 검사를 탄핵하면 그 진짜 목적은 관련 수사를 지연시키는 데 있다는 것이죠. 이는 역설적으로 이 대표가 대북 송금 혐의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점을 반증한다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민주당은 대북 송금과 관련한 이재명 대표의 기소를 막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이라고 어, 전망되죠. 문제는 이재명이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대표라는 점입니다. 국정 운영에 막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 제일 야당 대표가 네 건의 재판에 불려다니다 보면 제대로, 어, 제대로 된 일을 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해지겠죠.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사법 리스크가 더해진 상황에서 앞으로 이재명의 모든 행동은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해소하는 데 집중될 수밖에 없고, 원내 제일 당 대표라는 권력을 활용해서 엄청난 입법 장난과 재판 방해가 계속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북 송금 기소 이후에도 쌍방울그룹 관계자들의 경기도지사 선거 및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 거액의 쪼개기 후원금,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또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 업무상 배임입니다. 이런 아직도 이재명을 기소할 사건들이 무더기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살아남기 위한 이재명의 발버둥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인데 방어수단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결국은 재판부를 독려해서 지금 현재 진행 재판 중인 선거법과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를 최대한 앞당겨 이재명의 힘을 빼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정의 실현이라는 본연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한다, 이런 주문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